반갑습니다. 6월 27일 화요일 새벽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하나님의 열심 찬양 부르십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자금도 내겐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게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겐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오늘 말씀은 로마서 15장 8절에서 12절, 로마서 15장 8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오늘의 기도 제목, 예수님 의지하여 섬기고 나눌 때 소망이 영광으로 나타나게 하소서. 예수님 의지하여 섬기고 나눌 때 소망이 영광으로 나타나게 하소서. 앞에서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인들을 용납하신 것 같이 서로 받아들이라, 용납하라 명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그리고 본문의 첫 구절인 8절, 내가 말한다 라는 선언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 표현은 성령의 감화에 의해 예언자적 어조로 선언 또는 단언한다는 의미입니다. 말씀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다 했는데 이제 본문에서는 그 구체적인 방식을 적고 있습니다. 먼저 할례의 추종자가 되심으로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추종자에 해당되는 원어는 평범하게 종을 의미하는 단어인데 바울 사도가 그리스도를 종으로 호칭한 예는 이곳이 오늘 본문이 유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다는 것은 주님이 유대인으로 태어나 유대인의 구원을 위해 일하셨고 그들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 죽으셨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과 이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증명되었습니다. 즉 메시아인 예수께서 유대인으로 태어남으로써 이스라엘의 열조에게, 조상들에게 부여된 약속들의 진실성이 확인되었다는 것이지요. 진실함을 증명하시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겁니다. 8절에 이어 9절은 그리스도께서 대속적인 죽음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또 다른 경우를 제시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의 효력이 단지 유대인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이방인들에게까지 확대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서로 받아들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명령의 근거가 되지요. 이방인들은 진노의 자녀이었지만 순전히 그리스도의 공로로 구원을 받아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무조건적인 용납, 즉 긍휼로서의 구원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의 구원을 위해 모두에게 열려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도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인용된 구절은 시편 18편 49절로서 이 시편은 전쟁에서 승리한 뒤 왕이 옥좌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인용을 통해 내가, 내가 라는 표현, 내가는 바울 자신을 포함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뜻합니다. 열방 중에서는 이방인들 가운데서라는 의미이지요. 옛적의 이스라엘이 이웃 이방 족속들과 더불어서 전쟁의 승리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미했듯 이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과 더불어서 그 구원의 은총에 감사와 찬미로 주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10절은 신명기 32장 43절의 인용입니다. 이 구절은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로 시작되는 모세의 노래 마지막 구절로서 히브리서 1장 6절에서도 인용이 된 말씀입니다. 바울은 이 말씀의 인용을 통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예배의 자리에 모여서 함께 즐거워하며 공존과 화해를 이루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지요. 이 구절에서는 다른 구절과는 달리 오히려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 그 즐거움을 선도, 리드하고 있습니다. 11절은 짧은 시편 117편 1절의 인용입니다. 예배의 자리로 초대되는 대상은 이방인들과 이스라엘 백성 모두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바울 사도는 모든 말씀의 인용구를 통해 이방인과 유대인을 포함한 예배와 찬양의 개방성과 보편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지요. 12절은 클라이맥스 인용 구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선호하는 이사야서의 한 구절인 이사야 11장 10절의 인용입니다. 메시아의 다스리심은 이방 족속들에게 희망의 소망의 근거가 됩니다. 그리스도의 다스리심은 세상 왕의 다스림과 같지 않고 모든 백성에게 희망과 신명, 기쁨을 선사하는 해방의 정치, 자유의 정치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성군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는 이방인에게만 소망이 되시는가? 그렇지 않지요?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방인들이 소망을 두는 그 메시아는 역설적으로 유대인의 계보인 이새의 뿌리로서 유대인과 이방인은 서로 서로 뒤얽힌 구원사적 관계 속에서 서로 화합해야 할 처지임을 말씀은 강조합니다. 사랑하는 금성의 제자 여러분, 두 가지를 본문을 통해 기억하십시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함, 즉 하나님의 진실함을 위해 할례의 종이 되셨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제자인 우리는 어떠해야 할까요? 다른 지체를 위해 청지기 종이 되어 그 지체를 남을 나보다 낮게 좋게 여기고 섬겨야 하겠지요. 둘째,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 없이 모든 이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따라해 주십시오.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오직 예수께 소망을 두십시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오늘도 청지기로 소망을 품고 오히려 낮아져서 섬길 때에 여러분의 소망이 영광으로 나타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